어, 아이고. 얼굴, 얼굴 처음이야.
다 들어가나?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기획부에 근무하는 조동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바쁘신 가운데도 오늘 환경감수성 작품 페스티벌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상북도의회 윤창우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태환 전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심학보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환경사진반 지도교수님이십니다. 김규호 작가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환경문학반 지도교수이신 조영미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꽃과 환경문화반 지도교수이신 김현숙 박사님, 그리고 우리 선배, 선배 환경감수성 과정입니다. 최은진 에코그린 합창단 상임지휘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에코그린 합창단 이경혜 부단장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먼저 개막식에 앞서서 간략히 환경감수성 작품 페스티벌 개막에 따른 경과를 간략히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어, 환경과 문화의 통섭의 패러다임에 맞추어서 환경연수원에서는 환경감수성 교육과정인 환경사진반, 환경문학반, 그리고 꽃과 환경문화반 교육생들 팔십여 명이 어, 짧게는 삼 개월에서 길게는 구 개월 동안 지도교수님들과 함께 원예, 시화, 사진 분야에서 작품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 오늘 그 작품들 연간 성과물을 도민들에게 개방해서 환경 감수성을 함양할 수 있도록 오늘 작품 전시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경과보고를 마치고 개막 테이프 커팅이 있겠습니다. 어, 참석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준비된 테이프 앞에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하나 둘 셋 구령에 테이프를 컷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계신 분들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컷! 네, 자리를 잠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저희가 그 리셉션장을 마련을 해놨는데 거기 앞으로 이렇게 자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과 그 교육생 여러분들께서는 여기 앞에 준비된 리셉션 테이블 앞으로 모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테이블 앞으로 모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교육생들 여러분들께서도 예, 조금 장소가 협소하긴 하지만 이렇게 두루두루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들 모이셨습니까? 네, 잠깐 예, 진행이 멈춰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어지는 순서는 오늘 개막을 축하하는 의미로 앞에, 준, 앞에 준비된 케이크 초를 이렇게 끄는 순서를 마련을 했습니다. 어, 초를 점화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리 지도 교수님하고 각 그 내빈분들하고 앞으로 나와주셔가지고, 예. 아니, 부의장님 앞으로, 앞으로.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초를 불어주시면 우리 교육생 여러분들께서는 박수를 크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네, 이어서 앞에 준비된 잔에 샴페인 또는 음료를 이렇게 따로 가지고 예, 준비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괜찮네요. <laughs>
네, 각자 기호에 맞게 음료수나 샴페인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내년에 한번 배워볼까요?
네, 그러면 축배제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먼저 우리 경상북도의회 윤창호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는데, 부의장님 먼저 먼저 예, 그러면 우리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심학보 원장님 축배제의 하겠습니다.
예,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제 첫눈 치고는 많은 눈이 내렸었는데 아마 오늘 이 행사를 축하해 주기 위한 그런 어떤 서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정말 소중한 분들 많이 오셨고 특히 우리 존경하는 우리 연수원의 식구 같아요. 우리 자사인의 식구이자 또 우리 고려한 창단이라든가 다양한 어떤 후원을 해주고 계시는 우리 윤창호 그 부의장님 그리고 문학계 아주 거성이시죠. 예, 우리 또 태양 전 도의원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해가지고 하여튼 우리 세계반, 환경문학반, 환경사진반, 국가환경문학 이 세계 환경감수성 정진반의 어떤 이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이런 그 기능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어떤 감성을 돋우는 그런 소중한 자리를 축하드리면서 앞으로 어떤 경상북도의 발전 그리고 우리 환경연수원의 발전, 우리 세계 또 환경감수성 정진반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하여 아닌 여러분 이하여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하여! 위하여! 원샷!
예, 원샷 해주십시오. <laughs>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잔을 또 다시 한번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건배는 최소 삼, 세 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다음 순서는 아까 전에 제가 먼저 모시려고 했던 우리 윤창호 부의장님께서 건배 제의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창호 도현입니다. 원래 줌입니까 이게? 어, 그래요. 어, 우리 그 환경연수원에서 어, 여러 가지 작품 활동한 어, 분들 이제 어, 페스티벌을 연말에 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어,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어, 또 심학보 환경연수원 원장님 비롯해서 또 분야별 어, 주도하신 어, 선생님들, 그리고 오늘 작품을 어, 출품하신 모든 분들 정말 수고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에, 우리 박태환 어, 전 의원님이 오셨는데 평생 교육과 어, 문학 쪽에 평생을 바치신 분인데 멀리서 와서 어, 후배들 많은 지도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함께 하신 모든 어, 분야의 분들 어, 올 한해 어렵지만 잘 마무리하시고 어, 더욱더 우리 환경연수원 많은 사랑 어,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뭐 거기서 어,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어, 심부름을 어, 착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커피 한번 타도록 그래야겠습니다. 전부 작품 아닙니까, 그죠? 저기 보면 환경감성 작품 페스티벌인데 제가 에, 모든 분들 작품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 멋지다로 한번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작품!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박태환 전 도의원님께도 예, 축회 제의를 한번 <laughs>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박태환입니다. 어, 정말로 예, 눈요기, 마음요기가 되는 그런 것입니다. 시인의 깨끗한 손으로 물을 뜨면 그 물이 아름다운 구슬이 된다고 했는데, 이 자리는 시하고 그림, 사진이 있습니다. 소동파가 시중유화요 화중유시라 했습니다. 시에 그림이 없으면 시가 아니고, 그림에 시가 없으면은 예, 그림이 아니다 했는데 사진이 아니다라고 대체하면 되겠지요. 너무 아름답고 또 맑고 깨끗한 영혼들의 모습이 이 심학보 원장님에 의해서 또 이렇게 탄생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는 것, 미라는 것은 최고의 진리거든요. 그 최고의 진리의 세계에 여러분들이 활동하고 거기에 심취하고 거기에 즐겁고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되는 것이 정말로 부럽습니다. 저도 이제 늦깎이로 경상북도 그 구미에가 제이의 도시인데 경북문현 지부장이 한 사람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경상북도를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아, 내일부터는 제가 맡을 수 있는, 이 년 전에 맡을 수 있었는데 서상헌 시장 때문에 제가 포항에 계시는 분한테 양보를 했어요.
그래서 구미의 아름다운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저는 마련하기 위해서 조금 나이가 들었습니다만 가로롭게 경북문예원 회장을 하는데, 어, 우리 심학보 원장님하고 저하고는 아주 오래 전부터 이렇게 형 아우처럼 이렇게 지냈습니다. 오늘 초청해 주셔서 고맙고, 예, 여러분들 이 자리에 정말로 마음을 닦고 영혼을 아름답게 가꾸는 그런 계기가 되고 더욱더 정진하시길 빌면서, 예, 소통이 화합이 제일이다 해서 소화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소화제 해주세요. 예, 예. 예, 환경감수, 감수성 작품 페스티벌에 소화제로 외치겠습니다. 소화제! 감사합니다. 예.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그 건배제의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우리 각반 지도 교수님들 그 소감을 한번 짧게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규호 환경사진관 지도 교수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보통 흔히 사진을 찰나의 기록물이라 그러는데 아, 우리가 담는 것은 찰나지만 그 영상물은 영원히 가거든요. 그래서 어, 짐승도 사람도 풍경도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나이 들어가는데 하루라도 더 빨리 남겨서 그 아름다움을 후세에다 아니면 저 가슴속에도 담아둘 수 있거든. 그래서 사진이 아름다움을 담고 그리고 추억을 담는 영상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같이 즐겁고 행복한 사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환경문학반 조영미 지도 교수님.
네, 안녕하십니까. 조영미입니다. 예, 달과 별, 바람과 구름이 쉬어가는 은혜로움이 숨쉬는 바로 경상북도 환경연수원입니다. 저희 회원들이 해거름 지는 그 호숫가를 돌면서 산빛 곱고 물빛 고운 그 호수를 바라보면서 정말 새털처럼 날아와서 저녁에 작품을 빚었습니다. 많이 감상해 주시고 일상에 지친 피로 확 풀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꽃과 환경문화반 김혜숙 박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김희숙입니다. 아, 여러분들 세 개 분야에 지금 전시가 열리는데 어디에 시선이 제일 많이 가세요? 지금 <laughs> 식물에 관한 홍보를 저는 하고 싶습니다. 예. 환경하면 빼놓을 수 없는 식물입니다. 식물을 보면 원예 꽃을 보면 우리 뇌파는 바로 알파파로 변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환경연수원에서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지만 이런, 어, 우리 원예반에 지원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삼 개월 짧은 기간 동안에 우리 회원들이 수업을 했습니다.
나타나는 결과물은 굉장히 놀랄만하게 작품들이 고택이 있는 작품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계 과정 감상하시면서 짧은 기간 동안 진짜 회원들한테 박수 많이 쳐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 회원들 계속 대서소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또 뒷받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이어지는 순서는 지금 금방 우리 인사하신 세 분에 대한 좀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순서입니다. 특별히 우리 심학보 원장님께서 감사패를 하나씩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김규호 선생님, 조영미 선생님, 그리고 김혜숙 박사님 앞으로 모시고 예, 감사패 하나씩 전달하는 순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환경사진반 김규호 선생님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패 환경사진반 지도교수 김규호. 귀하께서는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환경사진반 지도교수로서 투철한 사명감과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환경교육 발전과 도민 환경감수성 증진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데 대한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이일 경상북도 환경연수원장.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진 촬영 한번. 예. 다음. 예. 감사패 환경문학반 지도교수 조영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패 꽃과 환경문화반 지도교수 김혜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세 분 지도교수니까 다 같이 한번 원장님 모시고 사진 한번 찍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그, 이 아름다운 행사에 음, 음악이 빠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환경연수원 환경감수성 교육의 가장 선배 과정입니다. 예, 포그린 합창단 남수정 트레이너 선생님과 박주현 솔리스트 선생님 모시고 축하 공연 들어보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 살며시 달님이 오시니 밤달빛으로 참 어여뻐라. 골고 골고 쏟아지는 달빛이 반기네. 겨울꽃이 옷이 엎드려 그 꿈이 나의 빛이 새바람도 재우리
작품도 있는데
강물빛 소리 산낙엽 소리 천지사방이 보니 즐겁지 않을까. 바람 소리 들풀 젖는 소리 아픈 청춘도 가오니 밤 즐겁지 않을까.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네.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 아니냐. 흰바람 입고 푸른 하늘 가지 이 땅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그 주위를 견뎌낸 나무의 뿌리로 동그리운 밤을 부르다. 푸르게
네, 좋은 공연 보여주신 우리 남수정, 박주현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환경 감수성 작품 페스티벌 공식 개막식을 마치고 자연스럽게 작품을 관람하시면서 우리 고생해주신 각 그 선생님들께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